안녕하세요. 부동산 투자법인과 공인중개사 사무소를 운영하고 있는 목동아빠입니다. 오늘은 목동 실거주자가 말해주는 목동 소문의 진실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목동에 관련된 카페 글을 보시면 최상위권 학생들은 어차피 대치동으로 라이딩을 가야 된다 뭐 이런 글을 쓰시는 분들이 있으신데요. 제가 교육업계에 오랫동안 종사를 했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목동에서 대치동으로 가끔 라이딩을 가는 경우도 있는데요. 이런 경우는 최상위권 학생이 배울 커리큘럼이 없어서 간다기보다는 아주 특이한 경우 때문에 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현재 목동의 강서고는 타 지역에서 지원할 수 있는 특목고나 자사고 등을 제외하고는 일반고에서 가장 의대를 많이 보내는 학교 중에 하나입니다. 보통 연도에 따라 차이가 나지만 1, 2, 3등을 왔다 갔다 하는 학교인데요. 목동에 의대를 지원하는 최상위권 학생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 목동 학군 내에서 최상위권 학생까지 다 커버가 가능합니다. 특목고 등의 내신을 봐주는 그런 커리큘럼 때문에 대치동으로 가는 경우는 가끔 있습니다. 굉장히 수요가 적은 그런 부분이잖아요. 대치동 내에서만 그런 커리큘럼을 해줄 수 있는 학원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특목고 내신을 원하는 경우 같은 경우는 방학이나 주말을 활용해서 라이딩하는 경우가 가끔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도 과거의 일이고 요즘은 그런 경우는 굉장히 드문데요. 지금 입시가 의대 위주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의대를 가기 위해서 특목고를 가는 경우는 거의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입시의 변화 때문에 특목고를 가게 되면 의대 입시에 굉장히 불리하거든요. 지금은 그런 특목고의 인기가 많이 떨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과학 과목 중에 화학2, 물리2 같은 경우는 일반적인 학생들이 시험을 치는 그런 과목은 아닌데요. 내가 원하는 강사가 딱 있는데 그게 뭐 마침 대치동에 있다. 그런 경우는 내가 원하는 강사의 수업을 꼭 듣기 위해서 가는 경우도 간혹 있지만 사실 목동에서 대치동은 이동거리가 굉장히 멀기 때문에 최상위권이어서 간다라기보다는 그런 선생님의 수업을 꼭 현강으로 듣고 싶다라고 하는 학생들은 가는 경우도 가끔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요즘은 워낙 인강이나 이런 것들이 잘 되어 있기 때문에 대부분의 최상위권 학생들은 이동거리 시간을 버리기보다는 목동에 있는 선생님에게 수업을 듣는 그런 경우가 훨씬 더 많습니다. 두 번째로는 목동은 학군은 좋지만 주변에 일자리가 너무 없다 뭐 이런 얘기를 하시는 분도 있으신데 이 이야기는 뭐 절반은 맞고 절반은 틀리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먼저 목동 내에 일자리가 아예 없는 것은 아니고요. SBS나 CBS 같은 그런 방송국들이 있고 법원이나 검찰청 같은 그런 공공기관도 있기 때문에 일자리가 아주 없지는 않습니다. 목동 내에는 사실 큰 업무지구라고 할 것은 없지만 인접에 큰 업무지구들이 많이 있습니다. 여의도가 바로 인접해 있는데요. 저희 집에서 아침 출퇴근 시간에 door to door로 여의도까지는 30분 정도 딱 걸립니다. 그리고 마포나 공덕 같은 경우는 여기서 5분이나 10분 정도를 더 추가하면 되고요. 그리고 상암 DMC 같은 경우도 월드컵 대로가 개통을 했기 때문에 door to door로 30분 이내에 진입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마곡 단지 같은 경우도 door to door로 30분 이내면 진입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구로 디지털, 가산 디지털 단지도 굉장히 가까운 거리에 있습니다. 이렇게 강남권 업무단지하고는 거리가 멀지만 나머지 단지들의 접근성은 굉장히 괜찮은 편인데요. 실예로 강남권에서 강남의 업무단지까지 가는데도 자차로 30분 이상 걸리거든요.
차가 막히는 구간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바로 목동 내에 큰 업무단지는 없지만 인근에 가까운 업무단지들이 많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목동은 교통이 좋지 않다라는 그런 인식이 있는데요. 이 부분도 어느 정도 맞는 부분이 있습니다. 일단은 목동을 지나가는 지하철은 3개 노선이 현재 지나가고 있는데요. 5호선, 9호선, 그리고 2호선 지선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목동의 일부 단지 같은 경우는 비역세권 단지들도 꽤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단지 같은 경우는 대중교통을 타는데 조금 어려움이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5호선을 이용하고 있는데요. 도어 투 도어로 마곡 같은 경우는 30분 안에 접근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서대문, 광화문, 용산 같은 곳은 한 45분 정도 걸리거든요. 그래서 목동 단지 내에서도 대중교통에 대한 접근성은 조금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자동차 교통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어떤 글을 보면 여기는 일방 도로여서 너무너무 막히고 예전에 강남에서 목동을 가는데 너무 길이 막히고 붐빈다 뭐 이런 얘기를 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저는 저희 직업상 출퇴근 시간에 주요 업무지구를 왔다 갔다 할 일이 굉장히 많이 있는데요. 목동이 그렇게 자차 교통이 불편한 곳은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7, 8년 전에 경험을 가지고 얘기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으신데, 예전에 서부간선도로 지하화하기 이전에는 목동 진입하는 데까지 시간이 굉장히 많이 걸렸던 것을 저도 기억을 합니다. 그 당시만 하더라도 서부간선도로는 새벽 시간에도 막히는 그런 곳이었거든요. 그래서 예전에는 목동을 진입하기 위해서 서부간선도로 경인고속도로가 만나는 그 지점을 통과를 했어야 되는데요. 그래서 굉장히 막혔습니다. 하지만 서부간선도로가 이제 지하화되고 그리고 월드컵 대교가 개통한 이후에는 상황이 좀 많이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서부간선도로에서 목동으로 진입할 때 막힌다라는 그런 생각을 거의 한 적이 없거든요. 그리고 목동은 계획된 신도시이기 때문에 도로가 넓은 편이고, 그리고 일방도로라는 게 처음 오시는 분들은 굉장히 단점이 많지만 이 일방도로의 장점이 신호가 한 번에 걸리고 한 번에 멈추는 거잖아요. 그래서 파란불일 때는 모두 파란불이기 때문에 순환이 됩니다. 그리고 멈출 때는 모든 도로가 다 멈춰 있고요. 그래서 좌회전 신호나 이런 것들이 거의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꼬리 물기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드물고 교통사고가 날 확률이 굉장히 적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여기 거주를 한 5년 가까이 이제 하고 있는데 목동 내에서 교통사고가 난 적을 한 번도 본 적이 없거든요. 그래서 출퇴근 시간이다 하더라도 목동 끝에서 끝까지 가는데 10분이면 다 통과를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막힌다라고 볼 수는 없고, 제가 자차로 서울에 있는 모든 곳들을 다 지나다니고 있는데 거의 서울에서 가장 차가 안 막히는 곳 중에 저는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강남 같은 경우도 저희가 갈 경우가 많은데 거기서는 뭐 2km 가는 데만 하더라도 20, 30분 걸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자차 교통이 나쁘지 않다. 그리고 평촌이나 용인이나 분당이나 뭐 수원이나 평택 이런 수도권을 갈 때도 서부간선 타고 고속도로 타고 가면 남부권도 크게 막히지 않고 갈 수 있거든요. 오히려 이제 경부고속도로 같은 경우가 훨씬 더 많이 막히기 때문에, 그래서 목동은 차가 막힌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은 아마 4, 5년 전에 그런 경험을 가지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제가 현재 자차로 출퇴근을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정확한 사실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는 목동은 너무 아파트가 낡았기 때문에 실거주하기가 너무 불편하다 이런 이야기가 많은데요. 그거는 당연히 사실이라고 저 생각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아파트가 거의 38년차 아파트가 됐기 때문에 아무래도 신축 아파트하고 비교할 수는 없죠. 하지만 지금 영상에서도 보시다시피 저희 집도 들어오면서 인테리어를 싹 하고 들어왔기 때문에 실내는 거의 새 아파트하고 뭐 크게 차이는 없습니다. 하지만 주차 같은 경우는 2중, 3중 주차를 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불편한 것은 사실입니다. 목동 같은 경우는 토지거래 허가구역이기 때문에 실거주 할 수 있는 분들만 매수가 가능한 그런 지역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부동산 매수를 주도하고 있는 30, 40대 선택을 예전보다는 못 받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 원래 가치보다 조금 저평가돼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느끼기에도 예전보다 몸테크를 하려는 그런 30, 40대가 많이 줄었거든요. 하지만 목동도 언젠가는 새 아파트가 될 거고 신축으로 바뀌게 되면 그때는 많은 30, 40대의 선택을 받는 그런 지역이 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목동 재건축 되려면 20년 넘게 걸린다, 뭐 30년 걸린다 이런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이것도 어떻게 보면 뭐 사실일 수도 있고 사실이 아닐 수도 있는데 대부분 이렇게 시간이 많이 걸린다라고 주장하시는 분들의 근거를 삼는 그런 곳들이 여의도 아파트나 은마 아파트, 잠실주공 5단지 이런 예를 드는 경우가 많은데요. 잠실주공 5단지 같은 경우는 주변에 있는 아파트들은 이미 다 신축이 돼가지고 17년차, 18년차 아파트가 됐는데 잠실주공 5단지는 아직 공사도 시작하지 못했잖아요. 하지만 이렇게 재건축이 오래 걸린 이유는 사업성의 문제가 아니라 조합 자체에 분쟁이 많았기 때문에 그렇게 된 영향이 큽니다. 이렇게 오래 걸린 케이스 말고 조금 빨리 진행된 케이스를 보자면 방배 신동아 같은 경우는 2020년 12월에 조합이 설립이 되었고요. 불과 2년 10개월 만인 2023년 10월에 관리처분 인가가 났습니다. 즉 2년 10개월 만에 조합 설립에서 관리처분 인가까지가 난 건데요. 목동 단지들도 내년에 조합 설립을 앞두고 있는 단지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진짜 빠른 단지는 27년, 28년에 관리처분 인가가 나는 그런 단지도 나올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물론 분쟁이 심한 그런 단지들은 20년이 넘길 수 있는 단지도 나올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목동 실거주자로서 많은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목동의 인식에 대해서 제 솔직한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제가 부동산 투자법인과 더불어 서울, 경기, 인천 부동산 매도 매수를 진행하는 공인중개사 사무소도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부동산 매도 매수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래 댓글 확인하시면 자세하게 상담 안내 나와 있습니다. 지금까지 목동아빠였습니다. 감사합니다.